네, 안녕하세요. 훈지류입니다. 여러분들 뻥튀기 아무거나 먹으시면은 여러분들 인생 조지는 거예요. 오늘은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우리 회기역의 자랑 뻥샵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사장님. 뻥샵이 다른 뻥튀기 집과 다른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다른 거 있다면은 정성과
아, 정성과 재료가 특별하다.
어.
아, 그 정성과 재료가 특별하게 들어간 뻥튀기 한번 시식 가능할까요?
예, 그렇지요.
이 뻥튀기가 보니까 살짝 다른 뻥튀기 샵이랑 다른데 어떤 차이가 있죠, 사장님?
아주 어. 그를 여러 가지 어, 넣는 방법이 또 틀리고 그래요.
네. 음, 이 뻥튀기 안에 이십여 가지 잡곡물이 숨어져 있다는 사실이죠.
<laughs>
여러분들 회기역 앞에서 정말 인생을 맛보고 싶다면 이 뻥샵으로 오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렇죠. 맞습니다.
음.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있습니까, 미나?
아, 왜냐면 제가 이 집에서 한 이십 번 정도 사 먹었기 때문에 잘 알아요. 사장님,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랑?